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야, 이거 누가 보내줬다, 시청자가. 시청자가 이거 보내줬다, 이거. 시청자가 이거 보내줬어요. 뭐라고? 배그 3000달이 됐으면 이제 깨닫고 배그 그만하자. 프로 BJ면 시청자 수 보면서 시청자들이 뭘 원하는지 반영해야지. 맨날 똥 씹은 표정으로 채팅창 올려놓고 배그하면 그게 방송이냐? 누굴 위한 배그냐? 이제 보라 하자. 오래된 시청자로 널 위해 하는 말이다. 그래요. 그래서 내일이 마지막입니다. 배그. 예. 내일이 마지막입니다. 몇 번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일이 여러분들 마지막이니까 그렇게 좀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내일 이후로 배그하면 1,000만원 기부하기로 했으니까, 예. 마지막이니까, 예. 좀 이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우리 또 109개 고맙습니다. 에이스니 또 109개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라고? 니가 벤츠냐? 1,000만원 기부하게. 야, 근데 어저께 저기 그 뭐냐, 내가 다시 그 봤거든? 내가 다시 봤어. 내가 다시 봤는데 아주 많이 못하긴 못하더라. 진짜. 많이 못하긴 못하더라. 씨발 진짜. 어쩔 수가 없더라. 진짜 딱 내일 결승전까지만 잘하고 배그는 이제 놔줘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늘지도 않고. 예. 안 되더라. 아, 우리 또 큐이님 또 백사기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우, 또 큐이님 또 백사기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놓아줘야겠어, 진짜로.
그래 그래 취미로 하자. 티셔츠 내가 보낸 건데 마음에 드니? 티셔츠 뒤에도 보여줘야지 키읔키읔.
아, 진짜요? 뒤에도 있어요? 뒤에는 못 봤는데? 뭔데요? 검은 수염단? 이게 왜?
연습으로 늘 게 아닌 것 같다고? 그때 연습하니까 좀 늘긴 늘었어. 연습하니까 좀 늘긴 늘었는데 느는 속도가 여러분들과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쑥쑥쑥쑥 이렇게 느는데 나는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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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하루 안 하지? 그럼 뚝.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랑 저랑은 좀 많이 달라요. 여러분들은 좀 많이 느시는데 저는 이게 진짜 게임 자체에 소질이 없다 보니까, 예, 이 그 뭐냐, 하루라도 안 하면 저는 이렇게 떡나게 버려요. 예, 그게 패턴인 것 같아요. 제가 그게 없어가지고 완전히 그게 아예 그게 없어서, 스타도 그렇냐라고 하시는데, 그쵸. 스타도 15년 했는데 지금 이 꼬라지인 거 보면은 스타도 그랬었죠. 스타 같은 경우에는 나도 솔직히 말해서 스타도 이제 전성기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형들. 알죠? 전성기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나도 이제 완전 미친 새끼였지만 너무 개설거지였지만 전성기라는 게 있었었던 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뭐야, 이때 게임 제일 잘했던 것 같아. 있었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전성기가 여러분들한테 티는 안 났지만 내 나름 내 전성기가 있었어. 뭐냐면 이제 그 치질 걸리기 전. 그게 뭐냐면 이제 다른 3군들과 다른 팀 3군들과 붙었을 때 승률이 굉장히 좋았었어. 그때 내 전성기였어. 아니야, 송병구님 자꾸 그때 전성기 아니야. 내 그 뭐냐 실력이 제일 전성기라고 느꼈을 때. 아니 다른 팀 3군들과 이렇게, 아 우리 또 최동욱님 또 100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날떡 고맙습니다. 큐표 들어왔네. 큐표 드릴게요. 3군들과 이렇게 붙었을 때 뭐야, 이거 다른 팀들이랑 해도 승률이 어느 정도 나오냐면 80% 정도 나오더라고. 아 우리 또 철창상님 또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청찰상님 100개 고맙습니다. 아니 진짜 들어봐요 여러분들. 별풍선 쏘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3군들이랑 이제 붙었는데 80% 나오는 거야. 이거 전성기다. 이거는 2군들이랑 붙어도 승률 잘 나오겠는데? 그래서 2군들이랑 이게 팀마다 이제 다른 팀이랑 랭킹전이 있어요, 형님들. 뭐냐면은 이제 2군 형님들 무시하지 마세요. 2군 이제 주장이 주최하에 2군 주장들 주최하에 STX 그 다음에 뭐 스파키즈가 붙는다 만약에. 그러면 2군 5명, 2군 우리 팀 2군 5명 엔트리를 짜. 심각하게 엔트리를 짠 다음에 이제 엔트리대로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그 2군 평가전, 그러니까 2군 비공식 평가전에서 내가 승률이 80% 정도 나왔어.
거기서도 승률이 80% 정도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뭐야, 이거 정말 잘하는데? 이거 괜찮은데? 2군에서. 그래서 내가 그때 이제 좀 약간 2군에서 또 좀 약간 나오니까는 승률이 나오니까 이제 코치님께서 아, 100개 팽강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킵해드릴게요. 거기서 이제 1.5군으로 올려줬어. 1.5군으로 올려줘가지고 이제 1.5군은 뭐냐? 1군들과 같이 이제 게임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게임을 도와줄 수 있어. 게임을 도와줄 수 있는데 1.5군에서 딱 올라가가지고 게임을 이렇게 도와주는데 게임을 도와주는데 승률이 잘 나오는 거야. 30% 정도. 30% 나오는 거야. 와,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뭐냐, 이제 그때 당시, 아, 우리 국산 컴퓨터님 또 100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프로토스 내가 유망주였어. 왜냐? 이경민, 조재걸, 김학수, 그 다음에 최홍이라고 이렇게 있었는데 그 5명 중에서 나 혼자 1.5군에 들어간 거야. 이경민은 그때까지 3군이었어. 조재걸 3군도 아니야, 4군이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선수들 이제 연습 다 도와주고 막 그랬었는데 그때 엄청 유망주였어. 근데 그때 진짜 발목을 하나 딱 잡은 게 있어. 왜냐? 난 똥을 싸면 똥 싸는 게 아니라 피가 계속 나왔었어. 맞아. 난 치질이었어. 정말 심각한 치질이었어. 앉지도 못하는 그런 심각한 치질이었어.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어떡하나 싶어가지고 이제 저기 그 뭐냐, 바로 그냥 거기 병원 가가지고 한 달 동안 이제 합숙을, 원래라면 이제 스타 합숙을 해야 되는데 치질과 합숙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 달 동안 이제 스타를 못했어. 그러니까 진짜 더 퇴물이 된 거야. 더 퇴물이 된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 달 뒤에 이제 숙소를 갔는데 더 퇴물이 돼 있는 거야. 아예 이제 못 이기는 거야. 3군도 못 이기는 거야. 3군도. 3군도 못 이겨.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계속 이제 발전하다 이제 발전을 하지 못하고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저기 그 뭐냐, 3군 주장까지 했고, 치질만 없었더라면 1군 갔었을 텐데. 형님, 근데 죄송한데 저 1군이었는데, 형님. 마지막에는. 형님, 저 1군으로 계약했습니다, 형님. 저 1군이었습니다, 형님. 예.
아, 그러면 그 치질 없었으면 이경민급이다.
아니요. 솔직히 말할게요. 치질 없었으면은 이경민급은 못 돼요. 내가 이경민한테 좀 약간 자격지심이 있었어요. 이경민한테 좀 자격지심이 있었던 게 뭐냐면, 나보다 실력이 안 좋았었는데 걔가 갑자기 존나 잘 나가니까, 1군에서 무대에서 잘 이기고 그러니까 난 자격지심이 있었어, 걔한테. 아, 존나 짜증난다. 난 충분히 잘할 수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경민이 잘하는 거였어. 나는 존나 못하는 거였고. 진짜로. 이경민이 존나 잘하는 거였고 난 존나 못하는 거였어. 그리고 걔는 재능이 있는 거였고 난 재능이 아예 없는 거였어. 그러니까 이경민은 이제 연습하면서 깨닫는 게 있는데 난 깨닫는 건 난 밥밖에 없었어.
아, 정말로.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로 이게 지금에서야 깨닫는 건데 연독이라고 있어요. 연독이라는 게 있는데 뭐냐면은 연습 도와주는 기계예요. 우리 팀에서 나오는 별명인데 연독이. 그 다음에 이제 똥만기라고 있어요. 똥 만드는 기계. 연독이와 똥 만드는 기계랑 이제 같이 섞여 있는 사람이 is me. 저. 연똥만기. 제1호 연똥만기. 예. 아, 정말로 연똥만기인데 이제 똥 만드는 기계와 이제 연습 도와주는 기계를 합쳐서 연똥만기가 최초였거든요.
연도기 똥만기 식기세척기.
근데 연도기가 안 좋은 점이요, 여러분들 진짜로 연습을 하도 도와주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이기는 방법을 까먹어. 진짜야, 이거는. 이기는 방법을 까먹어. 왜냐면은 이제 연도기가 뭐냐면요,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상문이 형이 상문이 형이 대회를 나가요. 상문이 형이 대회를 나가는데 two star wraith를 준비했어. two star wraith를 준비했는데 이제 상대방이 이제 저그야. 저그인데 중요한 거는 그 저그가 연습을 도와줘야 되잖아. 연습을 도와줘야 되는데 근데 그 게임을 two star wraith를 한 100판 정도 도와줘. 100판 정도 도와주는데 100판 다 모르는 척을 해야 돼, 여러분들. 처음에. 그러니까 overlord랑 그 다음에 저글링 넣기 전까지 two star wraith를 모르잖아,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척을 해야 돼. 그래서 계속 알면서도 계속 당해주는 거야. 그러면은 나중에 여러분들 그러면 다른 상대방이 two star wraith 썼을 때 그러면 그거 이기기 쉽지 않냐라고 이렇게 반문을 드실 텐데 아니에요. 이기는 방법을 까먹어가지고 씨발 two star인가 같으면 two star인 거 봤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막 혼자서 지고 있어.
그래서 열받아서 맞춤 카운터 했다가 박찬수한테 욕먹었다며.
그렇지. 아니 그냥 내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내가 박찬수 연습을 도와주는데 투해땡이었어. 그러니까 뭐냐면 two hatchery에서 히드라 리스크 올인이었어. 그 개올인인데 너무 열받아가지고 이 씨발 진짜 난 존나 짜증나는 거야. 아니다 아니다. Two hatchery 히드라 리스크가 아니라 two hatchery lurker 뚫기였어. lurker 뚫기. 그래가지고 내가 하도 하다 진짜 150판 도와주다가 한 150 한 판째 때, 아니 또 100개 팬가 고맙습니다. 킵 드릴게요. 150 한 판째 때 내가 너무, 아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150판 했는데 150회 당하면서 솔직히 여러분들 연습 도와주는 입장이라도 너무 짜증날 거 아니에요. 그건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존나 열받는 거. 150판 했는데 150판 다 지니까 존나 열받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lurker 뚫기를 이제 하기 전에 내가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내가 캐논을 부대 지정해놨어. 내가 캐논을 부대 지정해가지고 lurker 딱 들어오는 순간 lurker 다 점사를 했어. 찬수 형이 갑자기 그걸 딱 보더니 끝나고 나서 갑자기 부대 지정된 거 보더니 부르는 거야. 뒷방으로. 감전도 뒷방이 아니라 스파키즈 뒷방으로 불렀어. 갑자기 부르더니 너 뒤지고 싶냐? 예? 너 씨발 연습 도와주는 거 맞냐? 너 이렇게 맞춤해가지고 뭐 이렇게 막 욕을 존나 하는 거야. 난 거기서 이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때부터 진짜 이기는 방법 까먹었어. 진짜로. 정말로. 근데 더 중요한 건 뭔 줄 알아?
나도 퀵뷰 오죠.
아, 우리 또 서태진이 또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킵 드릴게요. 더 중요한 건 뭔 줄 알아? 승훈이 형이 이제 4강에서 포스트 시즌에서 SK텔레콤이랑 붙게 됐어. 근데 vs 김택용전이었어. 근데 중요한 건 아이구나. 운영 연습이면 모르겠는데 또 중요한 거는 승훈이 형이 4게이트 올인을 하시네? 하, 진짜 농담하고 200판 연속으로 4게이트 맞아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4게이트인 거 아는데 200판 연속으로 4게이트를 맞았어. 알기 때문에 다크템플러를 못 가. 다크템플러 가면 욕 먹기 때문에. 4게이트 맞춤이 뭐야? 다크템플러 가면 돼. 근데 다크템플러를 못 가. 200번 다 졌어. 하, 똑같은 거 200판 하면 어떻냐라고 하는데 그게 왜 연습이야 라고 하는데 당연히 1구는 연습이 되지. 근데 우리는 연습이 안 되지 당연히. 그게 왜 연습이야 라고 하는데 원래 그렇게 해요. 게이머들 여러분들 다 그렇게 해요. 우리 팀만 그러는 거 아니라. 아, 우리 또 무라리님 처음 뵙는 우리 무라리 가트스바이? 뭐 가스세바이? 가스바이? 가스바이? 아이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뭐냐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제 전북현대 간 거 이제 좀 약간 그 기사가 떴더라고. 근데 좀 약간 유명한 그 기자 아니 유명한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유통업체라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간에 그 인터뷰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인터뷰하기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덕분에 예, 또 뉴스 타게 생겼습니다. 정말 좋은 일로 이렇게 예, 뉴스 타게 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일단은 예, 언론사 이렇게 해가지고 뉴스 타기로, 아 뉴스인가? 아 하여튼간에 뭐 그 인터뷰하기로 했습니다. 인터뷰 여러분들 예, 인터뷰하기로 해가지고 좀 고맙네요 여러분들. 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저기 그 뭐냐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뭐냐면은 이제 뭐 쪽지로 뭐 왜 이렇게 감스트 형을 따라하냐, 막 그 이제 감스트 형 이제 K리그 홍보대사 됐다고 거기에 이제 빌붙는 거냐, 왜 이렇게 따라하냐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던데 그게 아니라 저는 11월달, 작년 11월달인가요? 작년 11월달에 신욱이 형님이랑 그 뭐냐 스타 벌칙 해가지고 져가지고 벌칙 갔다 온 거예요.
인터뷰 댓글에 he is Chinese 적어도 됐냐?
벌칙 여러분들. 제가 그 자진해서 간 게 아니라 벌칙 갔다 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벌칙이에요. 예. 저도 그런 거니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또 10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인터뷰에서 당연히 여러분들 그 인터뷰 하시는 분들은 자진으로 갔다 온 건지 알겠지만 벌칙으로 간 건 얘기해야 돼. 아니, 맞잖아, 여러분들.
근데 원래부터 감스트 많이 따라했잖아.
그거는 여러분들 그거 어쩔 수 없어.
그래서 배그 멸망전 끝나고 뭘 할 거야.
그거는 벌칙으로 간 거 말을 해야 돼. 그건 어쩔 수 없어. 아, 그리고 이번에 저기 그 뭐냐, 내일 이제 멸망전 결승전인데 일단 뭐 좀 잘하고 싶습니다. 잘하고 싶고 여러분들한테 좀 게임으로 한 번도 감동 준 적이 없어서, 감동 준 적이 없어가지고 좀 약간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고 싶고, 그리고 어제 첫 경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시 봤어요.
본죽이 형 저 월요일날 입대하는데 편지 쓰겠다리.
다시 보기를 다시 돌려봤는데 잘했더라. 근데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너무 주눅이 들어있어. 그러니까 내 방 채팅창에 너무 주눅이 들어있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밖에 안 나오더라고. 어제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죄송합니다 밖에 안 나오더라고. 일단은 나중에 상어 치마 그 계속 주라고 하는데 상어 치마 줄게요.
어제 최종적으로 몇 등 했어.
알겠습니다. 예. 치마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고, 뭐라고? 나는 이제 좀 약간 그런 쪽지를 많이 받았어. 스티 형이 이제 저기 그 K리그 홍보대사 됐으니까 봉준아 너는 KBO 한번 노려보자, 야구를 한번 노려보자 라고 그렇게 하시던데, 솔직히 말하면 축구 같은 경우에는 EPL 이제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근데 야구 중계를 하잖아? 그럼 진짜 씨발 지역 갈등, 그 지역 문제, 지역 비하 존나 싸워. 미친 새끼들처럼 진짜. 아, 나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진짜 농담 안 하고 무슨 그냥 중계하잖아? 아니 이거 저기 뭐 일본이랑 야구랑 뭐 국가대표끼리 이렇게 하면은 상관이 없어.
그것보단 너 야구에 대해 잘 모르잖아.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롯데랑 뭐 저기 뭐 LG랑 했다. 아니 롯데랑 LG랑 하면 그냥 그걸 보면 되잖아. 근데 뭐 씨발 갑자기 롯데는 뭐 인성이 뭐 역시 뭐 경상도는 안 된다느니 뭐 갑자기 또 롯데 팬들은 뭐 또 서울 깍쟁이 새끼들 안 된다느니, 와 그냥 보고 있으면 이게 전쟁터야. 여기가 전쟁터야 진짜로. 여기가 전쟁터야. 여기가 전쟁터야 진짜로. 그래가지고 갑자기 이제 저기 그 뭐냐 탑대 자이언츠 형 와가지고 계속 도배 쌓고 막, 와 진짜 미쳐버려, 미쳐버려.
봉준아 내일로서 배그 마지막이라니 정말 다행이다. 너 만일 이대로 배그 방송 계속하다간 나중엔 내가 봤을 때 1,000다리 간다.
그 재미로 하는 거다라고 하는데, 야 이 새끼야, 지역 비하하는 그 재미로 야구 보는 거면 넌 야구 팬이 아닌 거다. 아니 그 지역 비하를 왜 미친 새끼야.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형님들 많으신데, 야 지역 비하 그거는 근데 솔직히 내가 항상 말하는 거지만 형님들이 잘못한 거 아니야. 이거는 저기 어르신들부터 잘못된 거야. 지역 비하를 솔직히 말해서 우리 세대보다 저기 위에 계시는 그 어른분들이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그 보고 자란 거밖에 없어. 보고 배운 거밖에 없어 진짜로.
진짜 보고 배운 거밖에 없어. 정말 저기 그 예전에 이제 해태랑 이제 롯데랑 할 때 난 보고 배운 게 그거야. 끝나고 경기장 밖에 나가는데 항상 싸우고 있어. 진짜. 멱살 다 멱살 잡히고 있어. 아니 아저씨들은 아저씨들은 다 멱살 잡혀 있어.
그건 해외도 마찬가지다. 연고지 싸움이지 미음 치읓색이야.
아저씨들은 아저씨들은 다 멱살 잡혀 있고, 다 이러고 있어 진짜로.
넌 스포츠가 왜 지역별로 대표가 나온다고 생각하냐?
와, 나 진짜. 잠시만요. 볼륨 좀 끄고 볼게요. 무버지의 과거라고 하는데 맞아. 우리 아빠의 과거야. 아니 우리 아빠의 과거. 내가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 아니 이 썰을 풀어드릴게요. 이거 말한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들으신 분들도 있을 테고 못 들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냐면 주차장을 갔어. 이제 사직 야구장 이제 주차장을 끝나고 이제 왔어. 근데 사직 야구장에 갑자기 딱 했는데 마! 니 와 였다 주차하노! 이렇게 갑자기 누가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빠가 갑자기 기가 차잖아. 그냥 사직 야구장에 그냥 주차를 해놨는데 갑자기 주차를 왜 했냐고 막 갑자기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아, 그 뭐냐 주차 요원이시냐 뭐 주차 관리하시는 분이냐. 아니다! 내 땅이다 내 땅! 였다 와 주차하노! 아빠 그때 정확하게 나이 28살도 안 됐어. 27인가? 26인가? 그러니까 내가 5살인가 6살인가 그랬으니까 우리 아빠가 한 27인가 28인가? 그러니까 나랑 지금 나이 똑같을 때야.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라고 하는데 또 주작 또 주작 이러네. 와, 난 기억하는데 또 주작? 와, 뭐 말만 하면 다 주작이라고 하니까 진짜 짜증난다 진짜로. 와, 나 진짜. 야, 그 정도는 다 기억해. 야, 어렸을 때 뭐 충격적인 일이 있으면 그런 건 다 기억해. 6살이나 5살 때 그 정도 다 기억해. 나 저기 그 뭐냐 우리 동생 그 차에 치였을 때도 다 기억하는데. 와, 만약에 전화해가지고 주차장에서 싸워가지고 경찰서 간 거 아빠가 맞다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래요? 예? 왜 맨날 썰 풀 때마다 왜 맨날 다 주작이라고 하십니까? 짜증나게. 예? 아 진짜로? 아니 진짜 왜 맨날 주작이라고 하십니까? 아, 난 지금 이해를 못하겠네 진짜. 나는 뭐까지 기억하는 줄 알아? 어렸을 때? 정확하게 이거 맨날 말했던 건데.
이 정도면 BJ들 고질병이다.
아니 저기 우리가 삼루석에 있었어.
살 안 붙였다고.
삼루석에 있었는데 저기 해태 타이거즈석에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컵라면을 팔 수 있었어. 그때는 이제 컵라면을 팔 수 있었는데 컵라면을 던졌어. 근데 공교롭게도 그거를 우리가 맞았어. 우리 가족이 맞았어. 근데 진짜 난 농담하는 게 아니라 그 딱 던지자마자 호세 알죠? 여러분들. 예전에 호세 아십니까?
호세가 그 갑자기 이제 대구 경기장에서 이제 홈런 치고 와서 들어오는데 빠따를 던진 적이 있어요. 빠따를 던진 적.
미친놈아, 니가 예전에 니 입으로 한 말 생각 안 나냐?
예.
제가 말하는 건 90%는 구라입니다. 방송으로 보세요.
아니 근데 이런 썰들은 구라 안 쳐. 하여튼간에 그 뭐야 호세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 호세가 갑자기 방망이를 던졌었어. 관중석에다가. 아 근데 말 안 해. 씨발 존나 짜증난다 진짜. 존나 뭐 말할 때마다 다 존나 비아냥거리고 씨발 비웃고 씨발 안 믿고 존나 짜증나. 꺼져 그냥. 개빡치네 씨. 삔또 존나 상하네 씨. 야 그리고 그 뭐냐 신욱이 형 그 뭐냐 국가대표 그 유니폼 그 당첨되신 분 초팡님인가 그분. 에이라 이 새끼들아 씨발 초팡이라고 했는데 무슨 초팝 추팝 막 차팡 그 다음에 막 그 한글로 초팡 그 다음에 막 저기 그 뭐냐 영어로 초팡 막 다 해가지고 다 낚식을 그 올린 쪽지 보낸 개새끼들아.
봉준아 미안해 말해줘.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네 씨발.
너는 믿는데 니 뇌는 못 믿어.
너희들 진짜 뒤져라 그냥 씨. 죽어버려라 그냥 씨.
삐진 척하면서 스토리 만드는 술개 지리고.
야 죽어버려 죽어버려 진짜 죽어버려. 그리고 야 그리고 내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너희들한테 이제 좀 잘해줘봤자 진짜 돌아오는 건 욕밖에 없다는 걸 생각이 들었었어 진짜. 뭐 이게 소수겠지만 아 진짜 뭐냐면 야 이 새끼야 어?